생활지원금이라는 게 나오나요? 어디서 나오나요?
어, 미리 질문을 해야지. <laughs> 변호사라고 다 하는 건 아니지. 뭐 우리 연령대는 이제 우리 비밀이잖아요. 아주 그, 그 국민 개인들한테 백만 원씩 지급하면은 총 얼마예요?
아, 제가 수학 천재라 <laughs> 그거는 조금 몰라.
잠깐 끊고, 잠깐 끊고 계산 좀 해봐요.
안심딱 한 두 번 먹었는데 육십만 원이 없어요.
그거 안심 사 먹으라고 준 거 아니에요.
두 분이 되게 오늘 색상이 좀
그럼 이제 다음번에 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어, 패션이 두 분.
자, 자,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건이 있는 곳엔 오 변호사가, 그렇지, 우리가 사건이 있는 곳에
사건이 있는 곳엔 로벤져스 오변, 오변호사님이 가십니다. 아, 근데 화이팅!
로벤져스 화이팅! 안녕.
안녕. 화이팅!
다음에 예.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벤져스 오명근 변호사님과 함께 코로나에 대해서 주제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공무원들은 코로나에 걸리면 생활지원금이라는 게 나오나요?
네네.
어디서 나오나요?
어, 미리 질문을 해야지. <laughs> 변호사라고 다 하는 건 아니지.
지구를 지키는 변호사님.
아, 그거는 정부에서 예산을 배정해주면 그냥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냥 어떤 명목으로든 생활지원의 형태든 어떤, 어떤 형태든.
아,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처럼 생활에 필요한 재난지원금으로 나오나요?
음. 네네.
아니면
아, 그렇게 안 나오죠. 생활지원금은 그냥 관련, 법이 다른 거죠. 예, 생활 뭐 지원금은 뭐 방역에 관한 법이라든가 거기에 이제 특별법이 있어야 되는 거고, 공무원들은 수당이나 이런 개념처럼 예산만 확보가 되면 언제라도 수당을 만들어서 줄 수, 그래서 공무원이 좋은 거죠.
네네. 네. 네네. 음, 음, 음. 네네.
예, 예.
아, 공무원들은 그렇군요.
음, 네네.
근데 일반 시민들은 예산이 없는지 한 삼, 사 개월씩 기다리라고 하거든요.
음, 네네. 아니 근데 그거 삼, 사 개월 기다려가지고 그거 받으면은 도움이 좀 돼요?
네.
얼마 준다 그래요?
법이 바뀌기 전에는 또 바뀌었다고 해요. 삼월에는 일수에 따라서, 그러니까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한 명당 얼마씩이라고 생활재난지원금이 나왔는데 지금은 가족 한 명당 뭐 십오만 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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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저는 사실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법에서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받으면 기분은 좋죠.
네네. 그쵸.
받으면 기분은 좋은데, 아니, 지금까지 국가에서 돈 막 준 적 있어요?
<laughs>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주면 좋은데, 아, 무한정 우리가 미국처럼 돈을, 그럼 미국은 이제 기, 기축통화국가라 그래서 달러라는 건 우리는 막 달러가 필요하니까 그냥 찍어내면 되는 국가인데, 우리는 그냥 찍어내면 그냥 원화같이 떨어져 버리고 문제가 생기니까 우리는 돈을 찍어낼 수 없- 없는 그런 어, 상황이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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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음. 네네.
말하다 보니 꼬이는 경우가 있었지.
그거는 카트해 주세요.
괜찮습니다.
음,
네.
음.
근데
아, 그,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도, 그러면은 정부에서 돈을 아, 막 퍼줘도 되는 거냐?
네. 네.
예?
그렇죠.
예컨대 극단적인 예를 들면은 돈을 막 퍼줬어.
네.
일 년 예산이 얼마야? 일 년 예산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뭐 한 천조 원 찍어가지고 막 나눠줬어.
음.
그랬더니 갑자기 저쪽 뭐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들처럼 갑자기 재정이 급격히 안 좋아져가지고 제이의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laughs> 터졌어.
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일단?
무슨 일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거죠, 이거. 이거, 쇠고랑 찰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 그러면 대통령한테 이게 굉장히 법적으로 중대한 문제가 되는 거죠.
네네. 그쵸.
그러니까 돈을 주더라도 어떤 기준에 따라서 줘야 되느냐, 예?
네. 네네.
꼭 법의 규정이 없다 하더라도 국가의 어떤 예산 범위, 그 다음에 뭐 그런 그런 것들을 다 따져서, 그 다음에 정책 효과, 이런 거를 다 따져서 지급을 해야 되겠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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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인들은 너무 그게 또 궁금하고 또 하나 자영업자들이 자영업자들에 대한 보상 문제는 어떤 기- 나라에서 어떤 기준을 잡아서 하는 건지 아니면 영업이 잘 되는 곳도 있고 안 되는 곳도 있는데 어느 곳은 영업이 잘 됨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더 내야 되는 자영업자임에도 불구하고 돈이 더 많이 나오는 케이스가 그러면 형평성에 이게 안 맞는다는 거죠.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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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평성, 음, 음, 네네.
이쪽은 너무나 영업이 안 돼서 나의 가게에서 내가 영업이 안 돼서 나는 삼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고 싶은데 영업이 잘 되는 곳은 오백이 나오고 영업이 안 되는 곳은 백만 원이 나오고 근데 그거는 나라에서 어떤 기준에서 그거를 하는 건지.
음, 음. 사실은 우리는 너무 지금 따지고 보면은 국가 개입이 많은 사회에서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예.
음,
뭐 우리 연령대는 이제 우리 비밀이잖아요. 아주 그 오래전 그냥 옛- 옛날로 보면은 그때는 국가가 해주는 게 없었어.
네, 네네, 네네,
그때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네네. 없었죠.
없었어요.
네, 없었죠.
예, 예. 그때 아무것도 안 해주니까.
그쵸. 기, 기대도 안 했죠.
지금은 국가가 안 해줘도 문제, 해줘도 문제, 뭐 이런 거잖아요.
해줘도 문제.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너무 보조금도 지급하고 막 세상 것에 개입하다 보면은 항상 형평성 문제는 어디든 안 나올 수 없다.
맞습니다.
특히 이런 이제 민주사회 국가에서는 이거를 누구는 이제 막 이게 심화가 되면 망국병이라고 이제 하기도 할 수도 있죠.
네. 음, 음,
왜냐면 나도 줘, 나도 줘. 뭐 이러다 보면은 그냥 정부 예산이라는 게 꽃감 빼먹듯이 다 되면은 어, 우리 저기 뭐야, 계산, 계산기 좀 한번 두드려 보세요.
네네.
그 국민 개인들한테 백만 원씩 지급하면은 총 얼마예요? <laughs> 백만 원씩 사, 사천만 명한테 주면 얼마야?
백만 원씩이요?
음.
아, 제가 수학 천재라. <laughs> 그거는 조금 몰라.
잠깐 끊고, 잠깐 끊고, 계산 좀 해봐요.
아, 우리, 우리나라 이런 것 때문에 화폐 개혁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에서는 네, 그러니까 예.
이거 단위가 너무 어려워. 응? 잠깐만 한번 그 저기 계산 한번 해봅시다.
네,
계산기 두들기도 어려워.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얼마야?
어, 백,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오십 조밖에 안 되네.
오십조?
백만 원씩.
오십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오십 조네. 오십 조.
오십조. 아,
오십 조. 오십 조. 지난번에 재난지원금 얼마 받았, 얼마 했었죠, 그때?
일 인당, 한 사람당 삼십만 원 나왔죠?
물론, 물론 이제 그렇게 하면은 첫 번째 받는 사람 기분이 좋아지잖아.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의 역할이라는 거는 경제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열받는 사람들 조금 이렇게 <laughs> 기분 좋아지게 하는 것도
근데 삼십만 원이 일 인당 나오면 물가가 올라갔잖아요. 안심 딱 한 두 번 먹었는데 육십만 원이 없어요.
그거 안심 사 먹으라고 준 거 아니에요.
안심하고 안심을 먹고 잘 먹고 코로나를 극복하라고 해서 육십만 원이 나와서
예? 재난지원금의 잘못된 사용 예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가서 옷도 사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아, 네,
옷은 뭐 커피도 사 마시고 옷은 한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한다.
네네.
삼십만 원 받으면은 애들한테는 이제 큰 돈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 결국은 아까 물가가 오른다 그랬는데 그 전에 경제가 좀 돌아가는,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이 아, 좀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냉철하게 좀 볼 수 있는, 예.
음, 음,
이거 뭐 계속 지급하다 보면은, 아, 지급해야 될 게 사실 한두 가지예요. 그죠? 네?
그렇죠. 변호사님은 참
저는 안 받았습니다. 지난주에.
진짜요?
네네.
아, 그렇군요.
아, 무슨 얘기 뭐 하고 있었죠? 좀 구체적인 얘기도 조금. 그 변호사의 역할은 그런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제가 아까 어, 변호사의 전성기는 뭐 사십 대 초반이거나 아니, 오십 대일 수도 있고요. 뭐 육십 대일 수도 있고 칠십 대일 수도 있어. 왜냐면 정신만 <laughs> 말짱하게. 제가 왜냐면은 제가 지나온 과정들을 쭉 지켜보면 저도 이제 뭐 개업 변호사로서 건 이십 년인데 수많은 일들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남에서 부티크라고 얘기하는 막 주식으로 장난치는 막 그런 사람들의 사건들도 많이 다뤄보고, 도박을 해서 뭐 저 강원랜드 가서 막, 막 십오억씩 잃고 막 와서 막 아, 죽겠습니다 뭐 이런 분도 있고, 진짜 별의별 사건들을 다 보는데 그 바라보는 거하고 그 사건을 다뤄보면 그냥 아는 거하고 샅샅이 뒤져서 이게 뭐지 하고 막 다루다 보면은 이게 그냥 보는 거하고 자세히 한번 훑어봐서 한번 해보는 거하고는 또 천지 차이야.
네, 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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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면은 아, 이 사회가 돌아가는 어떤 이면의 흐름이나 아, 그런 거를 좀 어떻게 보면은, 홍프로님 그 저기 검색 좀 하나 해주세요.
음.
지금 법률 숫자가 총 지금 몇 개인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십 년 전이면 어, 내가 대학 공부할 때 그러면 나이가 노출이 되는지, 그러니까 아니 그냥 어, 제한 게 아니라 <laughs>
그러면 나이 나와요.
그 우리 사회 그 저기 서태지와 아이들이 아, 나와서 아, 난 알아요를 이렇게 불렀을 때가 문화의 황금기였어요.
네네.
그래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그게 구십이 년도입니다.
지금 난 알아요를 알까요? 요새 세대들이? 세대들이?
알아야 됩니다.
뭐 잡다한 거는 잘라주시는 겁니까?
이거 자를 게 지금 <laughs>
원장님 파란색이 어울리시네. 파란색이 되게 어울리시네. 두 분이 되게 오늘 색상이 좀
음.
그럼 이제 다음번에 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오늘 패션이 두 분 다
자, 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뭐 지켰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앞으로 어떻게든 뭐 사건이 있는 곳엔 오 변호사가, 그렇지, 우리가 사건이 있는 곳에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돼. <laughs> 사건이 있는 곳엔 로벤져스 오변, 오변호사님이 가십니다.
어쨌든 제가 그런 공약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오 변호사가 유명한 오 변호사가 몇 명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아, 이제 그분들을 시대는 좀 가고 유튜브계에 아, 진짜 고유명사로서 예, 오 변호사가 일 년 후에는 좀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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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화이팅!
로벤져스 화이팅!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 예.
화이팅! 안녕.
음.
끝!
그래야 되겠네.
변호사님이 공약을 하나 하세요. 십만 구독자가 되는 날 저희 <laughs> 아니,
런닝 런닝 촬영 아니 뭐 가발을 쓰고 맹구.
별풍선 받을 때마다 뭐 해주던데요? 뭐 이렇게 뭐 리액션.
리액션.
그러니까요. 예, 예.
응, 변호사님 어땠는지.
별풍선?
응.
별풍선? <laughs> 예, 별풍선을 보내드린 분에게는 두 시간 무료 법률 상담 쿠폰을 드리는데
쏘실 때마다?
어, 어,
진짜? 와!
저를 고, 고문할 수 있는 기회를,
두 시간이요?
와!
어.
이야.
예, 고민거리가 많으신 분들이 <laughs> 그러면.